그냥 묻어둘 걸 그랬어? 아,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도 그냥 잘 살겠지 하면서 흘려보낼 걸 그랬어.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까. 음, 지금의 내가 그때의 내가 아닌 것처럼 그 사람도 그때의 그 사람이 아니잖아. 내가 좋아하던 그 사람의 어떤 모습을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을 때 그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. 그냥 묻어둘 걸 그랬어.